어, 연구 챔버. 거기 연구 챔버 하나 더 만들어 주시겠어요? 이제 암, 예, 이제 많이 갈 거예요.
연구 챔버?
선생님 이거 이거 좀 받아줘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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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여기 하나 더 있어요 그거.
이것도 좀 떨구고.
오케이 오케이. 아유, 코앞에도 있었네. 연구 챔버 한 네 개까지는 아마 늘려야 될 거예요 천천히.
연구 챔버. 연구 챔버.
집에 점점 이제 돌덩이가 늘어날 겁니다. <laughs>
레진.
엄청 많아요 지금 돌덩이.
음, 음, 레진이 없는 것 같은데? 잠깐만.
레진 없다고요? 아까 많이 캐오지 않았나?
아, 있네, 있네, 있네.
있어 있어요? 아니.
연구 챔버를 한 두 개 더 만들까?
어, 그럼 그럼 좋죠.
음,
어, 여기 혼합물 발견.
음,
집까지 연결해 둘게요.
음, 왜 제작이 안 되지? 아, 여기 잡혔구나.
<laughs> 너무 많아서. <laughs>
음,
어, 여기 숲, 숲 안에가 노다지였는데요. 숲 안에 지금 좋은 거 너무 많다. 혼합물도 있고 막. 와, 여기 혼합물 또 있네.
잘 만들어놨네, 이거 게임.
<laughs>
어,
어, 잠깐만, 집, 아, 집 저기 있다. 그 셀이라는 게 있거든요. 지금 제가 방금 주워 온 건데 요거 잠깐만 구경해 보시겠어요?
음.
요건데 쓰지 마시고 그 이게 뭐냐면은 그러니까 저장, 저장 용기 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어디 멀리 갈 때 부족할 때 전기셀 그 다음에 산소셀을 들고 가면은 좀 더 버틸 수 있어요. 근데 소모성입니다. 이거는 다 쓰면 사라져요.
그러니까 어디 떨어지, 떨어지거나 했을 때 버틸 수 있는 그거.
예, 그렇게 좀 더 버티게 해주는 거.
음,
그럴 때 이제 가져가면 되는 거예요. 그건 이제 임-, 그 뭐야 집 주변에 냅뒀다가 나중에 어디 갈 때 들고 가면 돼요.
총이 전에보다 조금 더 커진 것 같기도 하고.
<laughs> 기분 탓입니다.
음.
기분 탓. 어, 여기도 많은데?
여기는 계속 확장해야 돼가지고.
집 주변에다가 그 처음에 혼합셀, 혼합물 캔 거 그거 좀 에바였는 것 같기도 하고 느낌상.
연구 챔버가 레진, 음, 유기물이 필요가 없고.
음, 요 일대는 많이 없는 것 같은데. 어, 저도 이제 테더가 필요할 듯. 어? 제발. 아, 아까 여기 털고 갔던 데인가?
여기다가 올려놓는 건가?
어디야?
맞는 것 같긴 한데 이거 케이블 연결 어떻게 하지?
어! 그 밑에 거, 밑에 거 이제 집안을 먼저 만들고.
집안?
예, 이거, 이거, 이거 밑에 플랫폼. 여기, 여기, 여기 한번 마우스 한번 갖다 내고, 갖다 놓 보세요. 여기. 여기. 밑에, 밑에 마우스 갖다 대면 이제 대형 플랫폼 A라고 뜨죠.
음.
그걸 만들면 돼요. 마찬가지로 여기서 만드는 건데.
아니 아니 이거 대형 플랫폼에서 전기를 빼갈 수 있잖아 이쪽으로. 근데나? 아, 아, 아.
안 됩니다. 예.
대형 플랫폼 위에도 설치를 해야 되는구나.
퍼센트. 네, 맞아요, 맞아요.
아, 생각을 잘못했네. 연구 챔버만 만들어 놓으면 안 되네 그러면.
커뮤니티 쇼케이스님 어서오세요.
그렇죠, 그렇죠. 어우, 혼합물 많은데. 세 개 정도 챙기고.
레진 두 개네.
집에 연구할 거 엄청 많네요. <laughs>
어, 어, 전기 느낌표 뜨는데?
아, 지금 전기가 많이 떨어진 걸 거예요. 지금 동시에 여러 곳에서 쓰니까. 느낌표 뜬다고 어디요?
그거 제작하는 거.
전기가 느낌표가 뜬다고요?
음.
어디 걸린 거 아니에요? 지금 아니 여, 여기 케이블 보시면은 지금 노란색이 지금 꽉 차 있잖아요. 그죠? 여기 케이블 보시면 지금 노란색이 꽉 차 있죠? 지금, 예, 지금 몸에, 아, 이거, 이거에 걸린 거.
이거 때문에 그런가 봐.
예, 그래, 맞네, 맞네. 이거 끌게요, 일단.
어, 왜 안 되지?
몸, 몸에 걸렸어, 몸에.
아, 내 몸에 걸려도 그러구나.
예, 맞아요, 맞아요. 캐릭터가 걸려도 안 돼요. 또 미국 개발 안 한 곳을 한번 가봐야 될 것 같은데, 그렇죠? 아, 있네.
일단 한 명은 계속 제작하고 한 명 캐야겠는데 보니까 지금.
아니요, 제작은 그 처음만 좀 해두면 돼요. 그 연구 챔버가 사실상 많이 들어가서 그렇지. 그 후에는 뭐 나중에 하나하나씩 이렇게 하는 거라서. 서장이 그거 만드는 동안 저는 지금 재료 좀 더 캐오는 중입니다. 예.
음.
안 간 곳이 생각보다 넓은데. 저거는 뭐야? 음. 선물 가져왔어요. 요거 설치 부탁드릴게요. 이거는 이제 그 플랫폼 위에다가, 위에다가 설치하면은 전기가 바람 불 때입니다. 바람 불 때 무한으로 생성되는. 그거 아마 당장 설치가 가능한 곳은 없을 거예요. 플랫폼 하나 더 만들어야 될걸요?
대형 플랫폼 하나 더 만들어놨어 안 그래도.
아, 다행입니다.
이쪽 어디다가 설치하면 되겠네. 이렇게. 바로 옆에다가 설치하지 뭐.
<laughs>
아, 나 이쪽 뒤쪽으로 가자.
집에 레진 부족해요?
레진이
노란색.
어, 노란 색깔 이제 다섯 개? 여섯 개 남았네.
이쪽에 레진이 있어요. 좀 이따 캐러 오면 되고. 어, 여기 두 개 또 있다.
대형 플랫폼 또 만들어야지.
<laughs> 연구 챔버는 네 개 정도 돌아가면은 거의 무한으로 가능할 거예요.
이게 태양 그 돌아가는 거는 아예 그냥 따로네.
네, 그렇죠, 그렇죠.
응. 대형 챔버를 더, 더 만들고 있을게 내가 그냥.
예. 그 연구 챔버요.
음, 연구 챔버하고 대형 챔버. 그러니까 이거 밑에 또 설치해줘야 되잖아.
네, 플랫폼. <laughs> 지금 집 옆에 보세요. 여기, 여기 한번 보세요. 여기.
어디 어디.
여기. <laughs> 이렇게 쌓였어요 지금.
그러니까 엄청 쌓여가지고.
<laughs>
음.
<laughs> 거의, 거의 집이 쓰레기장인데? <laughs>
그러니까 정리를 해야 돼 지금.
그렇죠, 그렇죠.
음.
어, 레진이 많이 떨어졌구나. 혼합물은 괜찮아요? 아까 캐온 게 많아서 괜찮나? 어.
혼합물은 많이 캐가지고 상관이 없는데
오케이, 오케이, 확인. 그럼 레진 좀 하고.
레진을 캐야 돼. 레진. 레진이 부족해 너무.
레진이 아무래도 그 플랫폼에 들어가다 보니까
음. 중간 크기 풍력 터빈.
그게 이제 거의 올려주시면은 그게 돌아가면 전기가 생겨요.
음. 전기 사용량이나 이런 건 알 수 있어요?
그 한 개만 더. 전기 사용량은 모르는 대신에 그 아까 말씀드린 그 케이블에 보면은 그게 나와요.
음.
전기가 없으면 이제 노란색이 조그매지고 많아지면은 조금 열, 넓어집니다. 오, 엄청 깔끔하게 지으셨다.
뭐야? 음.
거의 이렇게 비슷하게 지으면 될 것 같아 아마. 음. 그다음에 연구 챔버. 잠깐만, 이게 하나 더 만들어야겠어 이거.
<laughs> 레진 저 가져왔습니다.
음.
레진 두 개 더 있어요 지금.
이게 대형 프린터지 지금.
생각 아, 대형 프린터도 맞아요. 대형 프린터도 참 나중에 필요하면은 예.
음. 대형 프린터를 하나 더 만들어야 될 것 같은데. 그러니까.
대형 프린터랑 그러니까 지금 인벤에서 만드는 건 소형 프린터고요. 그 지금 돌아가고 있는 게 중형 프린터고 대형 프린터는 또 다른 겁니다.
어, 여기서. 어.
이게 나오는 게 다 달라요, 프린터마다.
그럼 지금 하고 여기서 만들어지는 이게 뭐 중형 프린터구나.
네, 중형입니다.
중형은 중형은 하나밖에 못 만들 건데.
중형은 이제 소형 프린터에서 만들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인벤토리에서 중형 프린터를 만들어 가지고 푸는 거예요.
아, 인벤토리에서
네, 소형에서 중형을 만들고 중형에서 대형을 만들고 그런 겁니다.
중형, 중형 프린터, 중형 프린터, 인벤토리, 작은 제너레이터, 유도 표지, 작업 등 소형 프린터를 만들어야 되는구나. 그러면.
네, 그렇죠.
음,
소형 프린터는 한 칸짜리일 겁니다. 예.
음,
레진이 근데 생각보다 잘 안 보이네. 아, 근데 지금 그거보다 급한 게 하나 있습니다. 그 중형 프린터에 보면은 그게 있을 거예요. 그거 땅에 떨궈 놔도 될걸요? 케이블이 있을 겁니다. 거기서 아마 자동차랑 그런 거 만들 거예요.
음.
이거 안 돌리, 안 돌리셨는데 이거?
아니 지금 그게 연구가 없어가지고.
여-, 연구가, 연구, 아, 아, 아. 아, 여기 거도 안 돌리셨는데 지금?
음.
이게 그러니까 그 패널 열어가지고 항상 작동을 시켜줘야 돼요. 이렇게. 그럼 지금, 지금 케이블 잠깐만 보시겠어요? 지금 케이블 보시면 전력 겁나 없죠 지금.
아, 노란 색깔이구나 지금.
예, 지금 예, 영, 연구 챔버가 지금 두 개가 돌아가니까 확실히 지금 힘들어요, 전기가.
어.
거기다가 지금 소형 프린터까지 같이 돌아가고 있으니까. 예, 맞아요. 그럴, 그럴 때 하나씩 꽂아주시면 뭐 확 빨라질 겁니다. 아주. 어, 여기 하나 더 있네? 어, 이것까지 돌리면 전력 안 남아나겠는데? 전력 남아나요 지금?
유기물을 <laughs> 유기물 미친듯이 캐야겠는데 지금 보니까.
<laughs>
음.
<laughs>
왜 안 되냐 이건 또. 아, 나 짜증나네. 그렇지. 음.
음, 맞아 참. 레진 둘, 혼합물 하나.
지금 레진, 레진 급박해졌는데? 레진 이제 없죠?
레진이 두 개밖에 안 남았어 지금.
방금 지금 제가 지금 그 아까 떨궈진 거 두 개 쓰는데 이거 끝이, 아, 아,
아 맞다. 중형 크기 프린터도 무조건 여기 위에 올려놔야 되는 건가?
예, 맞아요. 중형은 아마 거의 무조건 거기 위일 거예요.
아, 잠깐 이 걸리는데? 이러면?
어, 걸리네. 어, 그러면 여기 지금 중형 프린터 여기 놓지 마시고 지금 만드는 게 용광로거든요?
아, 이것 때문에.
여기 지금 만들어지는 거?
음. 아, 되긴 된다. 어?
여기 지금 만들어지는 게 용광로란 건데 이거 거기다 올려주시면 안 돼요. 이거 지금 엄청, 그러니까 가장 많이 찾을 이제 그, 그겁니다. 모든 재료를 다 녹일 수가 있어요.
녹이,
녹여가지고 하는 게 많아요.
음,
그걸 그 이 용광로를 저기다 올리고 다른 곳에 또 하나 만들죠. 레진 좀 캐와가지고. 아, 레진 어, 어디 가요?
저쪽으로 가지 뭐. 저 요쪽 요쪽으로 가지 뭐.
아, 확인, 확인.
저 공간 많으니까 어차피. <clears throat>
아까 laterite랑 그 캐온 게 있어. 아유, 낑겨. 낑겨. Laterite 캐온 거 어디 갔지? 아, 여기 있다. 섬아연석인가 이게? 맞네. 이게 또 그걸 할 수 있어요. 그 강화.
음,
그 강화를, 강화랑 그 다음에 소형 프린터 지금 어디 만드셨지? 여기 있나?
그거는 중형. 소형은 요쪽에.
잠시만요. 예. 잠깐만요. 지금 이제 차량을 좀 연락 좀 할게요. 지금 차량 봐도 쓸 수 있을 거예요. 열심히 일을 해가지고.
그럼 내가 유기물을 좀 캐올게 그러면 지금.
예, 그 유기물보다 지금 레진 찾아야 될 것 같아요. 지금 레진 이제 두 개 남았어요, 집에.
레진?
<laughs> 예. 레진이랑 유기물. 유기물은 그냥 그 풀떼기 그냥 캐오시면 되는데 레진 찾기가 이마 꽤 힘들지 않을까. <laughs> 레진 찾아야 돼요.
왜 이래 이거.
혼합물 많으니까 tether 많이 쓰면서 찾아다니죠. 뭐. Tether가 안 가져 있는 방향은 그거니까 그 저희가 안 갔다는 곳이니까. 오, 전력 너무 너무 떨어진다. 어? 집에 있는 유기물 일단 다 쓸게요.
응. 유기물 어차피 캐고 있어 지금.
확인. 와, 유기, 유기물 발전기 지금 세 개 돌아가는데 그래도 지금 절반밖에 안 돼요, 전기가.
일단 재료는 넉넉해야 또 마음 편하거든.
아, 그렇지요.
응.
아까 지하에서 캐온 왜 특이한 광석 기억나세요? 그 섬아연석이랑 laterite? 그거 이제 사용할 수 있어요.
음. 이거 잔해에는 사용을 할 수가 없는 건가 근데?
잔해는 나중에 그걸 이제 갈갈이 할 수 있는 그런 기지가 나와요.
세임 삼십오 님 추천 감사합니다.
음. 그러니까 어서와 쌤짱.
아마 한 두 시간 정도 하면 아마 보지 않을까 싶은데 그건.
음.
두 시간, 세 시간?
이게 위에 올려지는 건 안 올려지는 건가 원래?
네?
이게 아이템을 여기 이 위로 올리려고 하는데 위로 안 올려져 가지고 계속.
네. 안 올려지는 것도 있을 거예요.
아니 tether는 올려지잖아 원래.
재료도 올려져요 원래. 근데 뭐, 뭐 지금 뭘 올리시는 거예요? 혹시 잔해 아니에요?
아니 아니 잔해 말고 tether를 쓸 수 있는 위치에 올리려고 하는데 아이템 인벤에서.
네.
근데 이게 크 이게 올라가지지가 않네 이 위로.
네네네.
위쪽에 보면 tether를 쓸 수 있는 그게 있잖아요 보면.
거기다 잘 갖다 대면 돼요. <laughs> 잘 갖다 대야 돼요. 예.
음, 왜 안 되지? 엄청 불편하네 이거.
그게 조금 불편해요. 마우스 인식이 좀 그래요.
음, 오케이. 이렇게 하면 되겠구나 그냥.
우와, 집안 전력 바닥났다.
지금 가지고 가고 있어 지금 tether.
아, 기다리겠습니다.
어, 유기물을 가득 실어 가지고 가고 있는 중인데.
<laughs> 잠깐 요거 설명드릴게요.
음.
요게 이제 그, 아, 아, 확인, 확인.
유기물 이쪽으로 다 떨굴게.
와, 이거 한동안은 전력 걱정 없겠는데.
아, 용광로구나 이게.
네, 아까 캐온 요런 거 laterite나 뭐 요런 거 섬아연석 뭐 여러 가지 할 수 있어요.
음.
그리고 요거는 선물입니다. 한번 풀어보세요.
아, 이거 차량인 것 같은데?
맞아요.
어우. 어우.
근데 바로는 안 갈 거예요. 바로는 안 가고 그 이것도 전기로 가는 거거든요.
음.
충전해줘야 돼요. 요렇게.
음.
아니면은 그 아까 셀 좋은 거 지금 셀 지금 바로 충전이 안 되는 것 같거든요. 발전기 붙이, 발전기 하나 뗄게요. 발전기를 여기, 여기 잠깐 이거 일로 와보세요. 여기 앞에 보이는 붙이는 데가 있어요.
음.
이제 이렇게 하면은 여기 밑에 전력이, 전력이 보이죠, 여기.
아하. 그렇네.
네, 이제 한, 지금 타보세요. 이제 갈 겁니다.
음.
오, 조심 조심.
아, 이렇게 해서 여기서 내려서.
그렇죠, 그렇죠.
음.
그리고 차량은 자체적으로 산소 어 뭐야 뭐 뭐 뭐 뭐 뭐. 차량은 자체적으로 산소 그게 있어요. 그러니까 산소 걱정은 안 되는데 전기가 문제예요, 전기가.
야. 그러면 중간중간에 유기물을 캐지 않으면 안 된다는 얘기네.
그렇죠.
무조건. 어차피 유기물은 또 많이 있으니까 또. 어, 그리고 부족하면 여기서 떼서
예, 맞아요.
달아버리면 되잖아, 이렇게.
그렇죠. 그거 달아 놓고 다녀도 되고 뭐 그러면.
어. 그러면 하나 더 붙이면 되네. 어차피 탈라면 F, F였나? F. 어, 이렇게 가는구나.
네.
오호.
구멍에 안 빠지게 항상 조심하세요. 그거 엄청 비싼 차예요. <laughs>
아,
거의 포르쉐급. <laughs>
에스일에프에이케이에이님 어서오세요.
한동안 또 유기물 걱정 없이 해줘야지 또.
아연이요.
어, 게리온장 아까부터 하자니까. <clears throat> 아까부터 하자고 계속 디코 보내고 했는데 무시하더라고. 개무시 해가지고. 음,
<laughs> 아까도 불렀는데.
음. 아까부터 계속 불렀는데 게리온장 들어오는 거 아니야?
들어오실 것 같은데?
음,
디코 들어오세요, 디코. 지금 보이스 하면서 하고 있는데.
음. 게리온장 같이 합시다.
이걸로 이제 노동자가 한 명이 추가가 됐네요.
세즈팔구오님 어서오세요.
그럼 그럼.
<laughs>
세 개.
따끈따끈한 노동자가 왔습니다.
그렇지.
아, 안녕하세요.
어, 노동력이 필요했어.
<laughs> 저희 그 땅굴은 여기에요. 땅굴 여기.